어젯밤에는 일본 국민들이 밤을 새웠습니다. 오늘 새벽에 끝난 미국 엘피지에이 유에스 오픈 여자 골프 대회에서 최종 선두로 달리던 시부노 히나코 선수가 우승하기를 기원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한국의 김아림 선수에게 역전패하면서 최종 순위 사 위로 경기를 마쳤습니다. 오늘은 일본 언론과 국민들이 모두 원통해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며칠 전부터 유에스 오픈 여자 우승 예상을 대서특필하던 언론들이 슬픈 소식을 전했습니다. 오늘 새벽에 끝난 세계 최고의 여자 프로골프 대회인 이천이십 엘피지에이 투어 유에스 여자 오픈 최종 F라운드에서 생애 첫 엘피지에이 투어 대회에 출전한 우리 대한민국의 김아림 선수가 버디 여섯 개, 보기 두 개로 최종 라운드 합계 삼 언더파 이백팔십일 타를 기록해 우승하면서 우승 상금 백만 달러, 약 십일억 원을 획득했습니다. 세계 랭킹 일 위인 고진영 선수는 버디 네 개, 보기 한 개로 최종 이 언더파 이백팔십이 타로 준우승했습니다. 한국인이라면 잊을 수 없는 스포츠 최고의 장면에 박세리 선수의 맨발샷을 꼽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미국 유에스 오픈에서 해저드 라인에 걸려있는 공을 치기 위해 양말까지 벗고 맨발로 연못에 들어가서 샷을 했던 장면입니다. 이 장면은 아이엠에프를 극복하고 있던 국민들에게 큰 힘을 주었고 공익 광고에까지 등장하면서 국민 영웅 박세리의 이미지를 깊게 각인시켰습니다. 지금 일본에서도 이런 영웅이 절실히 필요한 때입니다. 경제는 폭망이고 걷잡을 수 없는 씨십구의 확산으로 사회적으로 어수선하기 때문입니다. 희망이 없는 일본에게 박세리와 박찬호 같은 국민적인 영웅이 나타나기를 일본 정부가 먼저 간절히 바라고 있을 것입니다. 일본 국민들도 좋은 일이 없는 현실을 마주대하면서 희망의 본이 되는 영웅을 간절히 찾고 있었던 것입니다. 유에스 여자 오픈은 엘피지에이 오 대 메이저 대회이지만 실제적으로 엘피지에이 최고의 대회입니다. 금년에 칠십오 회를 맞이한 유에스 여자 오픈은 총 상금 오백오십만 달러, 약 육십억 원과 우승 상금 백만 달러, 약 십일억 원을 놓고 백오십육 명의 선수가 출전했습니다. 한국에서는 디펜딩 챔피언인 이정은 선수와 세계 랭킹 일 위인 고진영, 이 위인 김세영 선수까지 모두 스물일곱 명의 태극 낭자들이 출전했습니다. 이런 엄청난 대회에서 삼 라운드까지 선두를 달리고 있던 시부노 히나코 선수에 대해 일본 언론들은 엄청난 관심을 쏟았습니다. 속보로 시부노 히나코 선수는 유에스 오픈 대회를 석권할 것인가 라는 뉴스가 일본 언론을 도배할 정도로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시부노 히나코 선수는 이천십구 년 엘피지에이 투어 에이아이지 위민스 브리티시 오픈에서 우승을 했기 때문에 메이저 대회 이 승에 도전하고 있었습니다. 시부노 선수는 항상 웃는 얼굴로 시합을 한다고 해서 일본에서는 스마일링 신데렐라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신데렐라가 왔다. 해외 언론에서 극찬하며 주목하고 있다. 라면서 최종 라운드 시작을 알렸습니다. 미국 언론 유에스투데이도 삼 타차로 선두 탈취했다. 신데렐라가 큰일을 해낼 것 같다. 영국 비비씨도 시부노 선수의 말을 전하면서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해외 언론에서도 일본 선수의 유에스 오픈 대회의 첫 번째 우승 가능성에 대해 자세히 보도를 하고 있었던 거죠. 우승은 당연하다는 보도가 이어지면서 기후 악천후로 하루 수년되는 것이 시부노에게 유리하게 작용하고 있다. 유에스 오픈 대회에서 우승하게 되면 떠오르는 세계적인 기록을 정리해본다 라며 미리 김칫국을 벌컥벌컥 마시는 보도를 합니다. 시부노가 우승을 하면 유에스 여자 오픈에서 우승한 최초의 일본인이 된다. 브리티시 여자 오픈과 유에스 여자 오픈 대회를 동시에 우승한 선수는 다섯 명밖에 없다. 여섯 번째 선수가 된다. 특히 브리티시 우승을 하고 바로 다음 해에 유에스 오픈을 연속 우승한 선수는 호주의 캐리 웹뿐이다. 유에스 오픈 대회 첫 번째 출전에서 우승한 것은 사상 다섯 번째가 된다. 우승하면 상금이 백만 달러이고 향후 십 년간 유에스 여자 오픈 출전권도 획득한다. 모든 언론들이 이렇게 우승을 예상하고 축배를 들고 있었습니다. 최종 라운드는 일본의 많은 방송국들이 총출동해서 생중계하기로 했습니다. 일본의 지상파 방송들은 물론이고 골프 네트워크 등 민간 방송까지 나서서 십사 일 자정부터 십오 일 새벽까지 방송하기로 했습니다. 많은 방송 채널이 밤을 새워 시부노의 유에스 여자 오픈을 생중계하기로 했기 때문에 일본 국민들은 우승 축하 파티를 미리 준비하며 밤을 새웠습니다. 그러나 밤새 응원했지만 한국의 태극낭자가 우승을 하고 시부노는 사 위로 마감하는 모습을 지켜보기만 했습니다. 원통한 눈물을 흘렸다 라는 제목으로 시부노가 엄청 억울하다, 하지만 이것도 실력이다 라고 한 인터뷰를 실었습니다. 시부노가 눈물을 글썽이는 모습에 일본 국민들이 모두 함께 원통해하고 억울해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다이제스트지는 다시 싸우고 싶다, 복수를 맹세하는 시부노 라는 제목으로 내년에는 꼭 우승을 해서 복수를 하겠다 라는 기사를 실었습니다. 스포츠 언론뿐 아니라 많은 언론들도 정말 분하다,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 십삼 번과 십육 번 홀은 너무 아깝다, 마지막에 버디를 했어야 했다 라는 인터뷰를 실으면서 시부노의 억울함과 분노를 전달했습니다.
트위터에도 시부노는 추운 날씨에 고생이 많았다. 잘했다. 다만 편하게 플레이를 한 한국 선수가 우승한 것이 정말 억울하고 화가 난다. 라는 트윗이 넘쳐났습니다. 반대로 패인 분석에 나선 일부 보도가 있기도 합니다. 후나코시 소노코 골프 전문 기자는 최종 라운드에서 너무 서둘렀다. 일 번 홀부터 클럽을 잘못 선택했다. 가장 큰 실수는 옷을 얇게 입고 나온 것이다. 한국 선수들은 니트 모자에 귀마개를 하고 스웨터 위에 다운까지 입고 나왔다. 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리고 멘탈 컨트롤에도 완패했다. 라면서 실수할 때마다 분노를 표현한 것은 결국 우승에서 멀어지고 있다는 것을 스스로 보여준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특히 우승을 한 한국의 김아림 선수는 끝까지 침착하게 마지막 홀까지 긴장을 놓치지 않았고 경기를 마치고 난 후에야 커피를 쏟을 정도로 마음을 붙잡고 있었다. 라고 칭찬했습니다. 밤새워 영웅을 기다리면서 당연히 우승할 것이다. 축배를 들자. 라고 중계를 보던 일본 국민들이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되는 일이 하나도 없는 일본에서 또다시 한국에 추격당하고 완패했다. 라는 사실만 확인한 것입니다. 아시아 축구 선수권에서 울산 현대에게 한방 먹은 비셀 고베의 충격이 채 가시기도 전에 한국 낭자에게 실력으로 완패하는 모습을 생중계로 밤새워 본 고통이 엄청났습니다. 정말 살맛이 안 나는 섬나라 일본입니다.
얼마 전 급히 어딘가로 갈 일이 있어 택시를 탔다. 요즘 베트남 호치민 날씨는 삼십삼 도를 웃도는 무더운 날씨인데 기사가 창문을 연 채로 달린다. 더우니 에어컨을 틀어줄 수 없냐는 나의 물음에 마스크를 쓴 기사가 케이에이치 엔지 씨를 외치며 빠르게 달린다. 아마 내가 한국인이어서 그럴 거라고 생각했다. 그런데 아니었다. 베트남 보건부는 지역사회에 질병이 확산되는 것을 막기 위해 Connected 애플리케이션을 사용하여 대중교통 및 차량을 운전하는 운전자를 위해 코비드 십구 질병 예방에 대한 권장사항을 발표했다. 보건부는 운전자가 일하는 동안 승객과 대화할 때 마스크를 사용할 것과 기침이나 재채기를 할 때는 호흡기 분비물의 확산을 줄이기 위해 천이나 손수건 또는 소매로 코와 입을 가릴 것. 사용한 종이 타월은 밀봉된 봉투에 넣어 지정된 폐기물 용기에 버리고 소독제로 손을 씻을 것, 그리고 차량의 자연환기 사용을 장려하십시오라고 권고했다. 운전자는 이 권고를 따랐던 것이다. 이런 오해를 할 만도 했던 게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랩 택시를 부르면 너 중국 사람 아닌 거 확실하지? 라고 묻는 일이 있었기 때문이다. 한국의 확진자가 급속도로 증가한다는 뉴스가 발표된 이후로 한국인에게 경계심을 감추지 않는 눈치였다. 물론 모두가 그런 것은 아니었지만 한인 밀집 지역에 코로나 십구 확진자가 나왔다. 베트남에 살고 있는 한국 교민의 수는 공식 집계된 수가 대략 십팔만 명이다. 등록되지 않은 수까지 포함하면 이십오만 명 이상이 될 것이라고 한다. 내가 살고 있는 한인촌인 푸미용에는 팔천여 명의 한국 교민이 살고 있다. 그런데 지난 십칠일 푸미용의 한 아파트에서 베트남인 확진자 한 명이 나왔다. 그날 오후 보건국에서는 아파트 입구를 봉쇄하고 거주 주민 모두에게 십사 일간 출입을 금지하는 코호트 격리를 시행했다. 이 아파트에 거주하는 한국 교민은 약 사십오 세대 정도. 소문이 퍼지자마자 그날 근처 마켓과 슈퍼는 늦은 밤까지 길게 줄을 서서 물건을 사는 사람들로 붐볐고 다음 날까지도 식품점이나 정육점의 주문량이 폭주했다는 이야기가 들렸다. 워낙 많은 수의 교민이 사는 동네이기에 사람들의 불안감은 급속도로 치솟았다. 갑작스레 아파트에 격리된 사람들은 다들 누군가의 지인이거나 아는 사람들이었다. 나와 가까운 친구 또한 딸과 함께 격리되었다. 전화와 메시지로 안부를 묻고 위로의 말을 보내면서 코로나 십구가 조금씩 나와 가까워지고 있구나 싶어 실감이 났다. 내 생활 공간의 범위가 조여드는 기분이 들었다. 아파트 전체가 봉쇄되긴 했지만 일 층 경비원을 통해서 물품 배달은 가능한 상태였다. 다음날 한인회에서는 격리 조치된 한국 교민들에게 구호물품을 지원했고 같은 지역에 사는 교민들의 도움과 응원의 손길이 이어졌다. 식당에서 음식을, 반찬 가게에서 김치 등을 무료로 보내주고 아파트 단톡방에서는 정보를 교환하며 서로를 위로했다고 한다. 이런 순간 한국인들은 재빠르게 손을 내밀고 힘을 합치며 온정을 나눈다. 살고 있는 곳에서 몇백 미터 안에 있는 아파트 단지에서 발생한 사건이라 불안감은 순식간에 고조되었지만 그와 동시에 그 상황을 몸소 겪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염려와 응원이 재빠르게 확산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다. 순식간에 퍼지는 교민들의 협력. 다음 날 보건당국은 방침을 바꾸어 확진자가 머무르고 있던 팔 층 주민만 십사 일 격리하기로 하고 아파트 전체에 내려졌던 봉쇄를 철회했다. 하룻밤 동안 주민들의 마음은 롤러코스터를 타듯 오르락내리락 했을 것이다. 하지만 이제 우리가 살고 있는 지역이 더 이상 안전할 수 없다는 것을 실감했고 내가 살고 있는 곳 주변에 확진자가 발생했을 때 베트남 당국이 얼마나 빠르고 엄격한 조치를 내리는지를 직접 눈으로 볼 수 있는 사건이었다. 이월 중순 이후 한국에서 코로나 감염 환자가 급속도로 증가하고 있던 당시 베트남 내 여론은 한국인들에 대해 매우 부정적이었다. 최근 한국인 관광객이 많이 유입되었고 거주하는 교민의 수 또한 절대적으로 많은 숫자이기에 베트남 사람들은 한국인으로 인한 감염이 퍼질까봐 불안해했다.
베트남 뉴스에 올라오는 한국의 코로나 관련 기사에는 간혹 한국인 너네 나라로 돌아가와 같은 댓글이 달리곤 했다. 그런데 아직까지 베트남 내 코로나 확진자 중에는 한국인이 한 명도 없다. 대부분 영국과 유럽, 미국을 다녀온 베트남인이나 외국인이 확진자로 확인되었다. 이번 푸미흥 아파트의 확진자 또한 전날 비행기로 미국에서 들어온 베트남 여성이었다. 한국 교민들이 밀집되어 살고 있는 지역이기에 교민들 사이에 전염이 발생할까봐 두려움이 순식간에 확산되기는 했지만 아직은 다행스럽게도 큰 문제 없이 며칠의 시간이 지나갔다. 그 이후로도 계속 베트남 내 확진자는 조금씩 늘고 있는 상황이어서 현재 삼월 이십일일 기준으로 구십사 명이 되었다. 한국에서 들려오는 고국의 소식은 이곳에서 점점 더 긴박하게 느껴진다. 내가 만약 확진이 된다면 재외국인에게 이 나라 사람들이 진료와 치료를 제대로 받게 해줄 것인지 확신할 수 없는 상황이다. 그 어느 때보다도 내가 내 나라가 아닌 다른 나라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냉정하게 느끼게 되는 날들이다. 하지만 우리는 잘 지내려고 하고 있고 서로에게 힘과 도움을 주는 한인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 애쓰고 있다. 힘들수록 마음을 모아 따뜻한 정을 순식간에 만드는 놀라운 힘이 우리에게는 늘 존재할 것이라는 믿음이 이 막막한 시간을 견디게 해준다. 삼성 디스플레이 베트남 박닌 공장에서 근무하는 현지인 직원 한 명이 코로나 십구 확진 판정을 받아 공장 일부가 폐쇄됐습니다. 그러나 해당 직원이 품질 검사 담당 부서 소속이어서 일단 생산 라인은 정상적으로 가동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베트남 보건부는 십삼 일 봉쇄된 하노이시 메리년 하로이 지역 주민 두 명이 코로나 십구에 새로 감염돼 누적 확진자가 이백육십이 명으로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보건부는 이 가운데 이십육 세 남성인 이백육십이 번 확진자는 베트남 북부 박닌에 있는 삼성 직원이라고 밝혔다고 현지 언론이 전했습니다. 삼성 베트남 법인 측은 이백육십이 번 확진자가 삼성 디스플레이 박닌 공장의 품질 검사 담당 부서 소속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에 따라 삼성 디스플레이는 박닌 공장 품질 검사 부서가 있는 건물을 임시 폐쇄하고 건물과 통근버스 등에 대한 방역 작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또 이백육십이 번 확진자와 밀접 접촉한 직원들을 격리 조처했습니다. 다만 생산 라인은 이백육십이 번 확진자와 무관해 정상 가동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베트남